양수라고 주어졌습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1에서 극값을 가진대. 근데 두 번째 조건이 편안한 조건이죠. 무슨 함수? 기함수. 기함수지. 기함수예요. 원점 대칭입니다. 그럼 차수는 모두 홀수밖에 없고 여기서 이제 방법이 사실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대수식으로 계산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럼 fx는 3차항의 계수는 1이래. 이렇게 두고 풀 수 있겠죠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극값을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f prime 마이너스 1은 0이겠지. 자, 그럼 prime x 구하시면 이렇게 되겠고 f prime 마이너스 1은 0. 그럼 a는 마이너스 3이죠. 맞죠? A가 마이너스 3이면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야. 그럼 극대를 가지는 점은 당연히 플러스 1일 때겠죠? 자, 그럼 이렇게 풀어내시는 첫 번째 경우가 있고 두 번째, 이건 지금 대수식으로 푼 거고 그래프가 익숙하신 분들은 사실 이렇게 푸시는 분도 많습니다. 원점 대칭이래. 그리고 극대극소를 가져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져야 되죠. 바로 그릴 수 있지. 이런 식으로. 맞아? 근데 어디서 극값 가진대? 마이너스 1. 맞죠? 그럼 비율관계 이용해 봅시다. 여기 얼마일까요? 1대 루트 3이라고 했으니까 바로 마이너스 루트 3인 거 알 수 있죠? 그 다음에 여기는 원점 대칭이니까 플러스 루트 3이 되겠고 극소를 가지는 이 점은 1이 되겠고요. 그럼 어떻게 꾸며내는 학생도 있냐면 x축과의 교점이 이거, 이거, 이거니까 여기서도 만나고 여기서도 만나고 0에서도 만나고 이렇게 꾸며내고 풀 수도 있겠죠. 이건 비율관계를 이용한 거고 제가 심심해서 알려드리는 거 아니고 반드시 둘 다 아셔야 돼. 둘 다 아셔야 여러분들 어려운 문제에서 푸는데.